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하락률 32위. 인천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마전 3차 풍림아이원 2005년식 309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2017년 1억 7천만 원에서 21년 3억 3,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2억 1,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1위. 인천시 중구 운서동에 위치한 금호베스트빌 1단지 2002년식 360세대 전용면적 84.2제곱입니다. 2017년 2억 2,850만 원에서 21년 4억 6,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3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2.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인천 간석 휴먼시아 1단지 2014년식 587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3억 200만 원에서 21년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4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9위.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영종하늘도시 알라비발디 2012년식 1365세대 전용면적 101.7제곱입니다. 2017년 2억 9,300만 원에서 21년 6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4억 4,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8위. 인천시 부평구 삼산동에 위치한 삼산주 공미래타운 2차 2000년식 684세대 전용면적 49.4제곱입니다. 2017년 1억 6,500만 원에서 21년 3억 1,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2억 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7위. 인천시 부평구 삼산동에 위치한 삼산주 공미래타운 4차 2000년식 968세대 전용면적 59.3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500만 원에서 21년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2억 7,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6위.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간석래미안자이 2008년식 2432세대 전용면적 119.5제곱입니다. 2017년 3억 7,700만 원에서 21년 8억 4,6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5억 3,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5위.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인천 간석 휴먼시아이 단지 2014년식 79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3억 1,300만 원에서 21년 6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4위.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하늘도시 우미린 2단지 2012년식 1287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2017년 2억 5,600만 원에서 21년 5억 6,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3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3위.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알라비발디 2011년식 992세대 전용면적 113.9제곱입니다. 2017년 4억 2,700만 원에서 21년 10억 9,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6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위. 인천시 동구 송현동에 위치한 솔빛마을 주공 2003년식 2711세대 전용면적 37제곱입니다. 2017년 1억 2,500만 원에서 21년 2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1억 5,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1위.
인천시 부평구 십정동에 위치한 동암신동아 2000년식 1690세대 전용면적 59.8제곱입니다. 2017년 1억 8,500만 원에서 21년 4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 인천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원당 풍림아이원 2004년식 1739세대 전용면적 74제곱입니다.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2억 7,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9위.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베르디움 더 퍼스트 2017년식 1834세대 전용면적 74.9제곱입니다. 2017년 4억 1,400만 원에서 21년 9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5억 9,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8위. 인천시 부평구 산곡동에 위치한 한신유 2003년식 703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4천만 원에서 21년 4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7위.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논현센트럴뷰 2014년식 820세대 전용면적 59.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2,450만 원에서 21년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3억 6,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6위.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인천 용현 엑슬루타워 2011년식 630세대 전용면적 134.3제곱입니다. 2017년 3억 3,987만 원에서 21년 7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5위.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인천 영종동 보노빌리티 2012년식 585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3억 2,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4위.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포레시안 2011년식 3208세대 전용면적 59.7제곱입니다. 2017년 2억 4,600만 원에서 21년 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3위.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국제금융단지 안양수자이 레이크블루 2019년식 1534세대 전용면적 84.3제곱입니다. 2017년 4억 6,940만 원에서 21년 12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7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위. 인천시 계양구 박촌동에 위치한 하나꿈의 그린 2005년식 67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2,400만 원에서 21년 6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3억 5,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1위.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성원상떼빌 2009년식 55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5억 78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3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 인천시 중구 운서동에 위치한 영종이 차금호베스트빌 2003년식 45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1천만 원에서 21년 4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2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9위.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월드스테이트 2008년식 3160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6천만 원에서 21년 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3억 2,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8위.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주공 13단지 푸르네마을 2006년식 785세대 전용면적 51.8제곱입니다. 2017년 1억 7천만 원에서 21년 3억 6,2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7위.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롯데캐슬 2013년식 828세대 전용면적 141.1제곱입니다. 2017년 5억 원에서 21년 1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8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6위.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의 듀포레 푸르지오 2016년식 1406세대 전용면적 72.2제곱입니다. 2017년 4억 3천만 원에서 21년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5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5위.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송도 2018년식 2708세대 전용면적 70.2제곱입니다. 2017년 3억 2,200만 원에서 21년 8억 7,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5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4위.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신창미션힐 2004년식 821세대 전용면적 59.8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700만 원에서 21년 4억 3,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2억 4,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위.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논현 파크폴의 2009년식 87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6,599만 원에서 21년 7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3억 9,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위. 인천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풍림아이원 2007년식 2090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4억 9,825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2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위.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호반베르 디우맨 영무의 다음 2011년식 1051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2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